중립이 너무 커졌어. 조심해라. 예, 알고 있습니다. 지금 발록 오 서버 같은 경우는 요즘에 그 어떤 혈맹끼리가 핫하냐면은 방송에 밍디님이 지금 노출을 하고 계시기는 한데, 여기 이제 농부와 악동혈 간의 쟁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. 둘이서 그냥 한 번씩 새벽에 외창하는 거 보면은 저희 누구지 하는데, 요즘에는 이제 발록 오 서버 기준으로는 농부와 악동의 어떤 피 터지는 사투가 있더라고요. 아, 이 농부 쪽에서 가져가. 대박인데? 악동 쪽에서 별사신을 <laughs> 가져갔더만은 <laughs> 농부 쪽에서 그걸 가져간다고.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중립이 조금 예, 핫해지고 있는 중입니다. 중립의 뮨법사도 있고 지금 약간 그렇게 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. 별사신은 중재 안 된 거예요. 아, 별사신은 일단은 예, 지금 현재는 중재 안 된 거로 보시면 됩니다. 그럼 악동은 들어가도 별사신은 팬다는 거야. 별사신은 패야지. 별사신 받으면은 우리 연합 쪽에서 구섭은 악동 적대 올린답니다. 이걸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어. 아유, 머리 아프다 진짜 리니지. 아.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거는 있는 거야. 모르겠네. 착한 척 하는 게 아니라 또 뭐가 이렇다 저렇다 해가지고 귓말로 부탁하고 막 그러는 상황에서 이게 사람이 마음이 약해져 가지고 아, 안되겠다. 답답해서 방송을 못하겠다. 자, 일단 한 캔만 마실게요. 좀만 기다려. 아, 실수는 아니고 그냥 소통을 좀 하려고. 알겠어. 알겠어. 이거는 어쩔 수 없다. 이 모든 일의 책임을 다 지고 총군 자리에서 내일 공성 끝나고 내려오겠습니다.
하디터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죽어라 늙은이 에라이 늙아 다수 의견에 따릅시다.
여러분, 이건 다 나의 잘못이고 나의 불찰이고 해서 내일 공성 끝나자마자 총군 자리에서 사퇴하겠습니다.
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사퇴해야만 해. 그럼 총군은 누가 하노? 누군가 하겠지.
개새끼네 진짜. 이씨.
그래, 알았다. 다시 정신 차렸다. 중재권이니 뭐니 머리 아파 뒤지겠다 진짜. 다시는 총군 안 한다 이제. 다시는 진짜 때려 죽여도 군주는 안 해야지. 나는 군주의 그릇이 아니야.
여러분들도 그런 부분은 좀 이해해 주세요. 여기 나 혼자만 아니라 뭐 여러분들 말한 품모 비제이들 여러 명도 있고 또 혈원들도 많고 연합도 생겼어. 한 명만 보는 데서 뭐 신문지 까고 똥 싸면은 한 명한테만 쪽팔리고 한 명한테만 미안해하면 되는데 지금은 내 주변에 너무 사람들이 많아. 그래 배가 아파서 뒤지겠는데 똥을 못 싸겠어. 나오려고 하는데 틀어막고 있으니까 얼마나 힘들겠냐. 내 심정을 알겠어? 지금 뒤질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지금도 아까 화장실 갔다 오면서 맥주 한 캔 더 들고 올라다가 참았다. 내가 저번에 적혈 방송을 보고 있는데 어떤 놈이 이러더라고. 이거 구도 변할 가능성이 있냐? 근데 채팅에서 어떤 새끼야 걱정하지 마라. 엔틱형 맥주 세 캔만 먹으면은 바로 판 바뀐다. 절대 그럴 일 없어. 네가 생각하는 대로 되진 않을걸. 어, 한 캔 딱 먹고 나중에 방종하고 먹을 거야.